네, 안녕하십니까. 김송정입니다. 오늘은 어, 디지털을 이용해서 우리가 볼륨 매직 C컬을 할 때 이 자국이 생긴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펌을 이용해서 어, C컬을 만들기 위해서 어, 펌을 하게 되는데, 어, 볼륨 매직 스타일을 하고자 하는데 대부분 예전에는 이제 볼륨 매직기를 이용해서 볼륨 매직을 하게 됐는데, 볼륨 매직을 이용하다 보니 곱슬머리에서는 곱슬이 펴지게 되면 끝머리가 들어가지 않고, 끝머리가 들어가게 되면 곱슬이 펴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볼륨 매직기를 이용해서 C컬을 하고자 할 때 대체적으로 C컬이 잘 들어가지 않는 아, 그런 경험을 많이 해 보셨을 겁니다. 그것은 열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신 분은 당연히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시술을 해보지 않아도 그 결과를 미루어 예측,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그 펌의 원리가 얼마나 과학적으로 합당한가 합당하지 않는가를 알고 있을 경우에는 과정만 보더라도 그 결과가 잘 나올 것인지 나오지 않을 것인지 정확하게 예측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륨 매직 스타일에서 C컬을 하고자 할 때 디지털기를 쓰게 되면 왜 자국이 남는지, 자국을 없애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디지털 펌을 할 때, 디지털기를 이용해서 볼륨 매직을 할 때, 어, 우리가 어, 펌을 할 때요, 어, 이런 굵은 로드를 쓰게 되죠. 이 상태, 이 로드에서 한 바퀴 반을 말아서, 예를 들어서 한 바퀴 반을 말아서 C컬을 하고 싶은데, 자, 고무 밴딩을 일 차적으로 하게 되면요, 고무 밴딩으로 머리가 자, 닿긴 하죠. 그 상태에서 부직포를 싼 상태에서 부직포를 싸고, 자, 밴, 이렇게 집게가 있죠. 집게를 하게 되면 이러한 형태의 집게는 머리에 잡았을 때 자국이 생깁니다. 전체적으로 일렬로 돼 있어서 자국이 생기는데, 이러한 형태의 집게는 반드시 끝 머리에 웨이브를 넣었을 때는 볼륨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구워지는 퍼머가 아니라 찌는 퍼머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볼륨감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는 펴더라도 끝이 볼륨감이 살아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살아납니다. 그리고 한번 생긴 자국은 열로 한번 생긴 자국은 열로는 펴을 수가 없습니다. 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애초에 사용할 때 이런 형태의 집게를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가능하시면 자, 앞에 눌린 부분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이로 돼 있죠. 이런 형태로 돼서 좀 더 자국이 남지 않는 핀셋을 쓰는 게 좋고요. 또한 집게를 쓸 때 이 속에 어, 호일이라든가 밴딩이라든가 고무 밴딩 있죠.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집게를 쓰게 되면 이게 열, 열을 발생하면서 로또에서요 찌게 됩니다. 그럼 수분이 날아가다가 다시 돌아요. 그럼 수분이 상당히 오랫동안 머금게 있게 되죠. 그 수분이 완전히 날려야 수소결합이 되는데 수분이 머금은 상태에서 중화를 하게 되면 컬력이 떨어지고요. 자, 이렇게 호일이나 고무 밴딩을 쌓아진 집게를 쓰게 되면 열을 어느 정도 긴 시간을 써야 되고요. 그 열이 다 날아가게 되면 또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상당히 모발이 좀 거칠어진 결과를 생겨요. 우리가 아이론펌 할 때는 덮개 없이 바로 와인딩해서 컬이 나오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디지털은 찌기 때문에 강력하게 수분을 억제하는 덮개보다는 부직포를 쓰는 게 훨씬 더 부드러운 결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다시 한번 와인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주기 전에 자, 날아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좀 더 열에 강한 열 보호 제품을 쓰고 와인딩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올레인이라는 열 보호 제품을 발랐는데요. 이렇게 라이터로 모발에 태워도 머리가 타질 않습니다. 자, 제가 이런 영상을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이런, 뭐 이 제품만 아닙니다. 이런 류의 제품은 우리가 열펌을 할 때 있어서 최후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는 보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제품을 쓰지 않고 물만 사용했을 경우에는 열로부터 모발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이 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올레인 같은 열보호 제품을 써서 열펌을 하게 되면 훨씬 부드러운 결과를 내고요. 또 디지털 펌을 했을 때 와인딩을 해보겠습니다. 와인딩을 이게 말아서요. 자, 고무 밴딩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을 한번 와인딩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인딩을 할 때 와인딩을 하시고, 자, 보통 고무줄 먼저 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제 고무줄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먼저 부직포를 쌓습니다. 먼저 부직포를 쌓고 그 위에 고무 밴딩을 하게 되면 고무줄 자국이 생기지 않고요. 또 이 상태에서 지금과 같은 형태의 집게를 쓰게 되면 어, 이렇게 놓게 되는 거죠. 무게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거의 이 부분에 자국이 생겨서 여기는 열이 들어가고 이 부분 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럼 경계선에 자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집게보다는 지금 같은 형태의 어, 집게를 사용해서 가볍고 튼튼하고 어, 이렇게 되면 여기에 눌리지가 않고요. 고무 밴딩도 눌리지가 않고 여기 어, 속에 자국이 생기지 않습니다. 가령 여기 어깨에 닿더라도요, 어, 집게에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두, 어, 어깨나 목에 뜨겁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형, 방법으로 어, 디지털 해주게 되면 우리가 집게 자국에 의한 집게로 만들어진 또는 고무줄로 만들어진 자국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